60
8번.
168번 들어가면 되나요? 168번 봅시다. 자, 준비됐죠? I'm afraid I have no ability but to ask you to. 자, 너에게 떠나달라고 요청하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대요. 그럼 잠깐만, 이때 but에 동그라미 칠까요? 자, 그럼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죠. 자, 1, 2, 3, 4. 훈배야, 불러줄래?
그러나
그러나
except
except
아, 그래?
그래서요?
뭐였지?
그걸 왜 나한테 묻지? 영민아?
예.
도와줘. 그러나 except 뭐 침묵은 금이야? 승표야, 도와줘.
됐나?
됐나? 네 번째 only. 야, 이게 이렇게 안 돼. 자, 그러면 지금 첫 번째가 그러나고요. 두 번째가 except 뭐뭐를 제외하고요. 세 번째가 관계 대명사 되시면서 부정어 not이라는 거고요. 네 번째가 only라는 거죠. 맞습니까? 자, 나는 뭐 할 게 선택할 게 없어 유감이지만 당신이 떠나주기를 요청드린대요. 자, 두 번째네요. The new policy, 새로운 정책은 is aimed, 목표로 설정되었죠. 뭐 할 목표? Developing 삐리리 energy source, 어떠한 에너지 자원을 발전시킬 목적인 거죠. 그리고 decreasing, 줄일 거죠. 뭐 하는 것을? Depending on import energy, 에너지 수입을 줄이고 어떤 에너지를 발전시킬 목적으로 정책이 만들어진 거죠. 자, 일단 답은 몇 번?
1번.
1번이죠. Alternative, alternative 무슨 뜻이에요?
대안.
대안이란 뜻이 있고 양자택일이란 뜻이 있죠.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 conflict 무슨 뜻이에요? 동사로만 찾읍시다. 동사로만. 충돌하다, 상반되다도 있죠. 됐습니까? 자, 좀 잡을게요. 자, conflict인데요. 이때에 flict라고 하는 뜻은 뭐의 의미냐면 to strike죠. 뭐예요? 때리는 거죠. 부딪히는 거죠. 함께 부딪히니까 충돌하겠죠. 자, 그 다음 몇 개만 잡으면 돼요? 두 개만 잡으면 돼요. 자, afflict죠. 자, afflict하고 하나만 더 inflict죠.
자, afflict 뭐하다? 괴롭히다죠. Afflict 괴롭히다고요. Inflict, 잠깐만, 얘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형벌 따위를 가하다죠. 됐습니까? 얘는 적어줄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 obstacle 장애물, 방해물 이런 뜻이고요. Agriculture 농업이죠. 그러니까 답은 대안이 되겠죠. 난 대안이 없어요. 당신이 나가주는 거 말고는, 이런 얘기고요. 두 번째는요, 대체 에너지라는 거죠. 됐습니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169번이죠. 자, 이거 먼저 갑시다. Both에다가 동그라미, and에다가 동그라미.
대체 이거 위에 거 뭐라고요?
응? 뭐라고요?
그 위에 요번 밑에는 대체 에너지라고 있잖아요.
예.
위에
대안. 네. 자, 169번이죠. Both A and B네요. 자, both에다가 밑줄 쳐놓으시고요. 자, 뭐 기억하라 그랬어요? At once, a like, A and B도 기억하셔야 된다 그랬죠. 됐습니까? 이것도 A, B 둘 다 양쪽 다죠. 됐습니까? 꼭 챙겨놓으세요. 자, 갑시다 그러면. 자, both international 삐리리 flight. 자, international flight니까 형편이 어려운 거야? 못 나가본 거야?
국제.
국제선이겠죠. 그러면 국제선과 뭐겠네요? 국내선이겠죠. 국제선과 국내선들은 둘 will be delayed. 연기되어질 거죠. 뭐 때문에? 폭풍우 때문에죠. 자, 그 다음 by general agreement, 일반적인 동의로서 dishwashing 설거지는 is a classic example, 고전적인 예가 된대. 뭐에? Drudgery 뭐예요? 고역, 험난한 일이란 뜻이죠. 고역, 험난한 일. 그럼 잠깐만, 이때도 마찬가지 뭐가 돼? 이때는 domestic이 되겠죠. 그럼 이때 뭐가 돼요? 가정의죠. 가정의 고된 일이라는 거죠. 됐습니까? 가정의 고된 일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갑시다. History books do not tell. 역사책은 우리에게 말해주질 않아요. 우리 조상들의
가정적인.
가정적인 삶을 역사책이 쓸 일은 없겠죠? 자, 정리 다시 한번 갑시다. 자, 항상 시작은 여기서부터였어요. 그죠? Dom이죠? 자, 그 다음 왕의 세력이 미치는 범위니까 그걸 우리 뭐라 불렀던 거예요?
Kingdom.
Kingdom이었죠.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온 거니까 뭐가 돼요?
도.
Dominate죠. 뭐하다? 지배하다, 우세하다죠. 자, 여기서 나온 거니까 뭐가 돼요?
Domination.
미안해요. Domestic이죠.
이거
첫 번째가 국내의, 두 번째가
국내.
가장
가정의, 세 번째가 예, 길들여진이죠. 됐습니까? 잡아주셔야 되고요. 자, 세 가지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첫 번째가 국내의, 두 번째가 가정의, 세 번째가 길들여진.
가장 길들여진.
꼭 챙기셔야 되죠. 됐습니까? 그러면 자, 갑시다. 여기서 만들어진 거겠죠? 자, domesticate. 그러면 첫 번째 동사 있어? 동사 있어? 동사 있어? 네, 뭐야? 길들이다겠죠. 길들이다, 사육하다죠. 됐습니까? Domesticate, 길들이다, 사육하다라는 뜻이 있겠죠. 자, 그 다음 promising이죠. 자, 지겹죠? Promising. 자, 뭐예요? 유망한이죠. 전도양양한, 유망한이죠. 됐습니까? 챙겨주시면 되고요. 자, respectful 형광펜. 자, respectful이죠. 존경할 만한이죠. 내가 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반대로 수동의 느낌이 되면 respected면 존경받을 만한 거죠. 맞습니까? 존경받을 만한. 자, 그 다음 respective 각각의죠. Respecting 뭐뭐에 관하여죠. 됐습니까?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이죠. Exotic. Exotic 무슨 뜻이에요? 이국적인. 됐습니까? 답은 몇 번? 1번이 답으로 떨어지겠죠. 정리하셔도 돼요. 정리할 시간 드릴게요. 천천히 정리하세요. 갑시다. The burglar. 자, burglar 뭐니?
강도.
강도. 맞습니까? 네. 그 강도는 broke into, 침입했어요. 집으로. 어떻게 어둠 이런 얘기네요. 자, 일단 1번부터 갑시다. 1번은 형광펜 치셔야 되죠.
자, 우리 책에 뭐예요? Irrespective of죠. 자, 얘는 뜻 두 가지 챙겨야 돼요. 자, 첫 번째가 뭐의 의미예요? Regardless of죠. 그럼 뭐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만
상관없이. 두 번째, in spite of죠. 어떻게 해석해요? 뭐뭐에도 불구하고죠. 자, 그 다음 2번 나왔으니까 쭉 다시 한번 갑시다. 자, 첫 번째가 all the way죠. 무슨 뜻이야?
잠시만요.
줄곧 내내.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 on the way 무슨 뜻이에요?
잠시만요.
도중에. 자, 그 다음 우리 책에 나왔네요. By way of 뭐예요?
음.
경유하여 거쳐서. 한 단어로 via를 쓰시면 된다 그랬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 in the way 뭐였어요?
방해하는.
방해하는, 가로막는 형용사였죠. 자, 그 다음 마지막 하나가 뭐였어요?
바이바이.
By the way였죠. 뭐예요?
그러나.
하지만, 예, 그런데죠.
그러나.
됐습니까? 그런데 화제 전환할 때 쓰는 거죠. 자, on behalf of 뭐뭐를 대표하여, 뭐뭐를 대신하여죠. 자, 그럼 답은 몇 번이겠습니까? 4번이겠네요. Under cover of 뭐예요? 어둠에 숨어서죠. 어둠을 틈타서 집에 침입했다는 얘기죠. 뭐뭐를 틈타서, 뭐뭐에 숨어서. 됐습니까? 답은 4번이 되겠죠. 정리하시고요.
뭐뭐.